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수입 하이브리드 SUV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렉서스의 NX 300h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금 차량을 빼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좀 넓은 곳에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주차장 자체가 포화 상태라서 차량을 뺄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상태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 나중에 좀 풀리고 나서 빼서 촬영을 할까도 생각을 했지만 차량 금액대가 너무 괜찮게 나와서 금방 판매가 될 것 같아서 촬영을 급하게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렉서스의 NX300h 2016년 4월 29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주행거리는 82,000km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성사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없는데요. 보통 이 정도 스펙이 되면은 거의 한 3천만 원이나 3천만 원 조금 넘어가는 선의 차량이 판매가 돼요. 근데 이 차량은 지금 금액이 너무나도 괜찮게 나와 있습니다. 국내 하이브리드 SUV 차량만 해도 아직까지 금액대가 상당히 비싼데 그 렉서스 하이브리드 차량 자체가 완성도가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중고 시장에서 상당히 인기가 많은 차량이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금액이 상당히 괜찮게 나와 있죠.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2,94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 전면부 영상으로 비춰드릴 건데요. 디자인은 상당히 이뻐요. 이렇게 디자인 포인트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죠. 각져 있는 부분들, 이런 포인트들 덕분에 디자인도 상당히 세련되게 잘 빠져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라이트부터 해서, 자, 라이트도 백화현상 없죠. 그리고 본네트 쪽도 백화현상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하단부 그릴, 그리고 범퍼까지도 컨디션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전방에 보시면 이쪽에 전방 감지 센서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컨디션도 영상으로 쭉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타이어 잔여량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앞쪽 타이어 잔여량 앞에 거의 뭐 신품급 수준으로 남아 있어요. 한 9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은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휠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외판 컨디션 자세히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깔끔하긴 한데 이쪽 도어 쪽에 약간의 문콕 정도는 보여주고 있어요. 생활 스크래치 이렇게 세 군데는 보여주고 있고요. 그 외쪽으로 광은 상당히 잘 살아 있고요. 뒤쪽 도어에는 문콕 없습니다. 뒤쪽 휀다에도 없고요. 저희 앞쪽 도어 쪽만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 자, 뒤에는 한 80에서 한 90% 정도, 뒤에도 동일하게 80에서 한 90% 정도 남아 있고요. 뒤에 휠 컨디션도 보신 것처럼 전체적으로 깔끔하긴 한데 미세하게 자, 이런 약간의 휠 스크래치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뒤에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뒷 라인도 확인 한번 해보실 건데요. 뒤쪽 디자인도 상당히 잘 빠졌죠. 디자인 쪽으로 앞에도 그렇고 뒤에도 그렇고 상당히 카리스마 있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테일 램프랑 그리고 뒤에 트렁크 하단부 범퍼 컨디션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자, 후면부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뒤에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공간도 널찍하게 잘 빠져 있죠. 자, 그리고 이 하단부에는 이렇게 렉서스 정품 매트, 그리고 간단한 수납 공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폴딩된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폴딩이 상당히 잘 되는 차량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2열 전체 다 폴딩을 하게 되면은 평탄화가 상당히 잘 되는 차량이라서 차박 캠핑 하실 때, 그리고 큰 짐 실으실 때도 상당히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썬팅지는 살짝 이쪽에 까져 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SUV 차량이다 보니 큰 짐을 실으시다가 이렇게 닫으실 때 살짝 살짝 찍히셨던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커버는 만약 불편하시다고 하시면은 언제든지 탈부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필요가 없으실 때는 탈거를 해서 따로 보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자, 운전석 측면 라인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운전 측면 라인 영상으로 쭉 비춰드릴 건데요. 자, 일단은 휠 컨디션이랑 그리고 외판 컨디션 쭉 보여드릴 건데, 뒤에 휠 컨디션 휠 스크래치 없이 상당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외판 컨디션, 자, 영상을 보신 것처럼 이쪽도 깔끔합니다. 근데 이쪽 앞쪽 도어 쪽에 보시면은 여기에도 약간의 문콕 정도는 보여주고 있어요. 생활 스크래치 콕 찍혀서 외판 부분이 찍어서 뚝 하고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그렇게 콕 찍혀 있는 부분들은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쪽 휠 컨디션 영상을 쭉 보여드리면은 이쪽에는 이쪽 부분에 아주 미세하게 잘 보이지 않을 정도의 약간의 휠 스크래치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시트랑 조수석 시트 컨디션 쭉 비춰드릴 건데요. 일단은 시트 컨디션이 상당히 깔끔해요. 전차주분께서 시트 관리를 상당히 잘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어요. 이 엉덩이 닿는 부분, 이 가죽면이 느슨해질 수도 있어요. 엉덩이 무게 때문에, 사람의 신체의 무게 때문에 엉덩이 닿는 부분은 가죽면이 느슨해질 수도 있는데 느슨해져 있는 현상이 전혀 보이지 않고 있죠. 자, 그리고 운전석 시트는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는 자, 하단부에 보시면은 동일하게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안에 들어왔고요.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이고요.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 SUV 차량이기 때문에 배터리가 충전이 되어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전기로 시동이 걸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소리가 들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제 배터리가 조금 전압이 떨어지면은 다시 충전하기 위해서 휘발유 엔진으로 구동이 되고요. 자, 그리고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는 이쪽에 나와 있고요. 키로수는 82,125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 보시면은 핸들 가죽 상태도 와, 보시는 것처럼 깔끔해요. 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핸들 리모컨이랑 이렇게 핸즈프리 기능들 탑재가 되어 있고, 이쪽 좌측 하단부에는 크루즈 컨트롤 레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좌측 하단부에는 핸들 열선 기능도 이쪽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전방에 보시면은 차량의 정품 디스플레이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핸들은 이렇게 전자식으로 움직여지는 전자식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디스플레이 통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후방 카메라, 오, 선명히 잘 나오고 있어요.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주차 가이드라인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부 이쪽에 보시면은 전방 후방 감지 센서 표시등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송풍구랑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차량의 풀 오토 에어컨 기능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여기 CD 플레이어랑 오디오 기능, 자, 그리고 차량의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스크롤도 이쪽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홀드 버튼이랑 그리고 이렇게 파킹 기능이 있죠. 오토 홀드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기어봉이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쪽에 패드가 하나 있죠. 이 패드가 뭐냐면요, 앞에 있는 이 디스플레이를 조작할 때 이용하는 패드인데, 패드에서 손을 이렇게 움직이면 이런 식으로 마우스 커서가 나와요. 마치 노트북 위에 있는 터치패드, 마우스 패드 있잖아요. 그거를 이용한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컵홀더 2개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이렇게 armrest 안쪽으로 수납 공간이 있죠. 수납 공간 안쪽으로는 USB 잭, AUX 잭, 시가 잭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 그리고 이쪽에는 블랙박스, 앞뒤 2채널 블랙박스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위에는 하이패스 단말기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상단부 보시면은 위에는 이렇게 썬루프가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리고 상단부 천장 내장재도 일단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오염되어 있는 부분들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밝은 톤으로 되어 있는 내장재이기 때문에 이제 쉽게 오염된 부분이 잘 보이죠. 근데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후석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은 2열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아요. 보시는 것처럼 쿠션감 너무 잘 살아있죠. 사용감 자체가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도 상당히 잘 빠져 있는 차량인데요. 자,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자, 포지션 자체를 제가 좀 뒤로 많이 빼놓은 상태예요. 앞좌석 이제 운전 시트를 필러보다 더 뒤쪽으로 빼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릎 공간이 상당히 넓죠. 그리고 시트도 옆에 있는 레버를 당겨서 각도를 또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누워서 가는 각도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가운데 보시면은 송풍구 두 개랑 그리고 시트 가운데는 이렇게 armrest가 있죠. 컵홀더 두 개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후석 천장 내장재도 영상으로 쭉 비춰 드릴 건데요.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일단은 후석도 와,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오염되어 있는 부분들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이랑 실내 컨디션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일단은 외관에는 앞좌석 양쪽 도어 쪽에만 약간 문콕 정도만 좀 보여주고 있었고요. 그리고 휠에도 미세한 휠 스크래칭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두 군데는 어떻게 보면 좀 생활 스크래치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부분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실내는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전체적으로 시트 컨디션이랑 그리고 천장 내장재까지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자, 우리 이 차량 말고 다른 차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